시카고와 중서부 13개 주에 거주하시는 우리 동포 여러분, 이제 2017년 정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해 여러분께서 많은 그 성원을 해주시고 해서 저도 나름대로 열심히 우리 동포 사회 발전과 권익 신장 그리고 제반 활동을 지원을 해왔었습니다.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더욱더 여러분들과 가까이 가는 그러한 주 시카고 총영사관이 되고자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원래 새해 다 꿈꾸시고 또 계획하신 바가 있을 것입니다만은 그 모든 것이 새해의 그 희망찬 어떤 해를 맞이하면서 다 100% 성취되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과 건강이 새해 늘 함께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정유년 새해에는 좀 더 화합하고 각 지역의 단체, 각 직능단체, 단체장님들, 리더들이 서로 협심하여 아주 화기애애하고 또 소통하고 또 활기 넘치는 그런 우리 시카고 동포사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또한 올해 못다한 그런 어떤 일들은 또 내년 새해에 꼭 소원 성취하시고 여러 동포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정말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이 빨리 안정을 되찾아서 정상적인 국가로 발전할 수 있는 그 나라가 되기를 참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는 마음, 우리 동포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을 것입니다. 정유년 새해에도 동포 여러분들 가정마다 만복이 깃드시고 소원하시는 모든 일들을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끊임없는 성원으로 앞으로 문화회관이 내내 발전하고 여러분 기대에 부응하도록 되는 기관이 되기를 원하고요. 댁내 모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1년 동안 정말 세탁협회를 위해서 많이 협조해 주신 이 업체나 또 세탁협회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예, 하여튼 또 다가오는 새해에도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17년 정유년 새해를 맞아 가내의 평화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시카고 한인상공회의소도 한인사회 발전과 번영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카고 우리 많은 분들이 함께 노력하면서 정말 정체되지 않은 뭔가 새로운 바람을 불러들이는, 그리고 새로운 것을 일으키는 그러한 새로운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